스승님을 기다리겠다.
아니, 먼저 걸 줄 알았네. 그래서 순간이
아니, 스승이 먼저 거는 그런 게 어딨어? 이거 사대부 맞아?
진짜 미안하오네만 신분이 먼저 생각이 나가지고 <laughs>
<laughs> 와! 우리 대감 제가 평소에 좋게 봤기 때문에 시간 내어 한 수 가르쳐 드리리다.
들이오리다.
어?
아니, 아니옵니다.
스승을 가르쳐?
아니옵니다. 죽여주시옵소서, 스승님.
<laughs> 이것을 이제 제가 스승에게 연락을 안 하는 불투한 제자를 기다리며 슥슥 그려봤던 사군자인데요.
스승님 죽여주시옵소서. 야, 놀랍사옵니다. 야, 그림 실력은 진짜였네.
이게 뭐지요?
아니옵니다.
이게 난이야, 알로에야! 어?
<laughs>
뜯어가지고 마사지나 하세요. 다시 한번 난을 그려보거라. 힘 조절! 힘 조절!
알겠습니다.
이번엔 대파를 그려놨구나.
아직 할 수 있사옵니다.
<laughs> 너 된장국이라도 그려먹어!
아직 할 수 있사옵니다. 아, 잠시만.
<laughs> 오, 그래도 확실히 티가 확 나네요.
되네, 이게. 이거 어떻사옵니까?
좋습니다, 좋습니다. 야, 인간 승리다, 진짜. 와, 진짜 늘었어. 제가, 난 진짜 잘 치십니다. 야.
와, 스승님, 이거 대본에 없었잖아요. 왜 늘었어요, 소가씨?
<laughs>
<laughs>